한번 따라서 할까요? 법궤의 변신. 지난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져오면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 생각을 하고 법궤를 가져왔지만은 오히려 더 크게 패배하고 하나님의 법궤까지도 빼앗겼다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법궤는 나무로 만든 길이 1m 한 14cm, 넓이와 높이가 68cm 정도 되는 그렇게 크지 않는 상자입니다. 그런데 이 상자를 법궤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 안에 십계명 두 돌판이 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안에 아론의 상란 지팡이와 또 만나를 함께 보관을 했지만은 세월이 지나면서 없어져 버리고 두 돌판만 그 안에 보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 혹은 법궤 그렇게 불렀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만 하면 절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빼앗기지 않으며 하나님의 백성의 지위를 잃지 않는다라고 하는 약속을 보여주는 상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궤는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고리가 있고 그 고리 안에 나무 손잡이를 끼워서 운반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겁니다. 뭘 이야기하느냐 그러면은 하나님은 한 장소에 매여 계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행진할 때나 요단강을 건널 때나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에 법궤를 앞세우고 행진했습니다. 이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법궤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빼앗겨 버렸습니다. 이 법궤를 빼앗긴 사건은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 의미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하나님이 무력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지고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대 전쟁은 신들의 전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쟁에서 이긴 나라가 상대편의 나라의 신상을 가져와서 자신들의 신전 안에 보관하는 겁니다. 가두어 두는 겁니다. 자신의 신이 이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각으로, 신앙의 눈으로 볼 때 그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실 자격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떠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이가봇, 이 없다, 떠나다, 가봇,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나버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블레셋의 신의 능력이 뛰어나게 보이는 겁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아서 그들의 다곤 신전 안에 두는 것을 통해서 그들의 신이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을 이겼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이 오늘 사무엘상 5장의 말씀입니다. 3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이는 블레셋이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아서 그들의 다곤 신전 안에 두었습니다. 근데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5개의 도시 국가가 연합으로 이룬 그런 연합 국가입니다. 그래서 가드, 가사, 에글론, 아스돗, 그리고 아스글론, 이런 5개의 도시 국가가 있었는데 그 가운데 아스돗이라고 하는 도시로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가서 다곤 신전 안에 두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침 일찍이 사람들이 신전에 가보니까 다곤 신상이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져 있는데 얼굴이 땅에 닿았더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마치 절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다곤 신상이 땅에 엎드려 하나님의 궤 앞에서 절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의 신이 능력이 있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이기고 그 법궤를 빼앗아 그들의 신전 다곤 신상 앞에 묶어두었다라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오히려 그들이 섬기는 신이 하나님의 궤 앞에 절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대단히 놀랐겠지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우연히 그렇겠지라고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내용이 참 재밌습니다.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곤 신은요, 스스로 일어나지 못하는 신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저어야지 세워야지 설 수 있는 그런 신입니다. 그런 무력한 존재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4절에 보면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뭐 우연히 그런 일이 있었겠지 생각하고 그 다음날 일찍이 또 아침에 신전을 찾아가 보니까 더 황당한 일이 생겼습니다. 여호와의 궤 앞에서 다곤 신상이 손목과 목은 잘라진 채로 몸뚱이는 그 땅에 엎드려져 있는 겁니다. 다곤 신전이 한 50m 정도 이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신상이 넘어지면서 그 충격으로 손목이 잘려가고 목도 잘려가가지고 대굴대굴 굴러가지고 문지방 위에 놓였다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 끊어져라는 말은 자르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고대 전쟁에 있어서 포로를 처형하는 방법은 손목을 끊고 목을 자르는 겁니다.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마치 그 모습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여호와의 궤 앞에서 다곤 신상이 겁이 나가 두려워서 도망가려다가 하나님께서 붙들어 가지고 손목과 목을 끊어보고 질질 끌어서 몸뚱이만 하나님의 궤 앞에 가져다 둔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죠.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최초로 번역한 성경을 70인역이라고 하는데, 이 70인역 성경에 보면은 다곤의 몸뚱이를 상자로 번역을 했습니다. 상자.
여러분, 하나님의 궤도 상자죠. 하나님의 법궤도 상자입니다. 그 하나님의 궤 앞에 있는 신상도 상자로 표현하면서 아무런 힘이 없는 무력한 그런 존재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그 아스돗 성읍에 미침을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심한 종기에 걸려서 그들이 고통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러자 그들이 모여서 대책회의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리고 아스돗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옮겨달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회의 결과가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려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그러함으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래서 그 회의에서 내린 결론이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법궤를 가드라고 하는 도시로 옮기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가드로 옮겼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앞서 말씀을 드린 이 70인역이라고 하는 헬라어로 번역된 구약 성경에는 이 8절의 앞부분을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들은 블레셋의 군주들을 소집하여 말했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어찌 해야 하는가? 가드 사람들이 대답했다. 신의 궤를 우리에게 옮기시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겼다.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가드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보내십시오 라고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들이 지금 다곤에서 아스돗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법궤로 인해서 하나님의 재앙이 그 도시에 임했고 다곤 신상이 넘어지고 손목이 잘리고 머리가 끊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것들 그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가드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자신의 성읍으로 옮겨달라고 요청을 했을까요? 남다른 헌신감이 있었을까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가드에는 거인 족속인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골리앗이 가드 출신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신체적인 조건으로 인해서 늘 자신감이 흘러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여호와의 궤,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정도 우리는 능히 감당할 수 있어요. 두렵지 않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가드로 옮겼는데 더 큰 재앙이 가드에 임했습니다. 그 성읍에 큰 자나 작은 자를 막론하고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심한 악성 종기가 생겨서 고통을 겪게 되어졌습니다. 뭘 이야기합니까? 블레셋이 섬기는 우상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힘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님 자리를 대신하는 수많은 우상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런 우상들을 만들어내고 그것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들이 그저 아무런 쓸모없는 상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하나님이 드러내십니다. 이것이 여실히 드러나는 사건이 1912년 타이타닉호의 침몰 사건입니다. 높이가 30m, 넓이가 28m, 길이가 270m가 되는 당시의 최대의 군함보다도 두 배나 더 큰 세계 최대의 선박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16개의 방수 구획실이 설치되어 있어 함교에서 전기 스위치만 누르면 몇 초 내에 어떤 위험에도 대처할 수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배의 선장인 에드워드 스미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영국의 자랑이요 세계 역사의 길이 빛날 일이다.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낸 가장 자랑스러운 것이 이것이다. 그리고 계속되는 기자들의 질문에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이 배는 얼마나 견고한지 하나님도 침몰시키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배가 대서양을 항해하며 빙산에 부딪혀서 2시간 20분 만에 가라앉아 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뭘 말씀하십니까? 인간의 그 어떤 위대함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그 어떤 것도 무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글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글론에 이른즉 에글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그래서 그들이 다시 모여서 의논한 결과 에글론이라고 하는 도시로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 가는 것이었습니다.
여기 에글론에는 바알세붑이라고 하는 가나안 주신을 섬기는 도시입니다. 열왕기하 1장에 보면 아하시야 왕이 난간에 떨어져서 병에 걸리게 되자 사람들을 바알세불에게 보내어서 물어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도 큰 영향을 미친 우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에글론에 보내면은 능히 감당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에글론 사람들이 극렬 반대하는 겁니다. 왜 우리에게 보내느냐고. 그래서 11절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래서 그들이 모여서 내린 결론이 뭐냐 그러면은 법궤를 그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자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로 돌려보내자는 겁니다. 그래서 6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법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다 보면은 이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법궤의 변신입니다. 사장에서는 무력하리만큼 침묵했던 법궤인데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던 그런 법궤인데 그 법궤가 블레셋에 와서는 다곤 신상을 무너뜨리고 가는 곳마다 무서운 재앙을 가져왔습니다. 무엇이 법궤 이런 변신을 가져왔느냐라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법궤가 침묵했던 건 아니, 법궤의 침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의 잘못된 신앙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부적처럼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과 바른 믿음과 바른 관계를 갖지 않으면서 법궤만 가지고 오면은 그 법궤가 신통한 능력을 나타낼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잘못된 믿음이죠. 옛날에 모교에서 전도사 시설을 했을 때에 새가족이 등록을 해서 목사님과 함께 심방을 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곳곳마다 부적이 붙어 있더라고요. 부적, 주로 이제 문지방 문 위에 뭐 이렇게 부적을 많이 붙여놓지 않습니까? 부적을 떼라니까 사람들이 두려워서 부적을 못 떼요. 혹시 떼다가 무슨 일이 생길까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목사님하고 저하고 집에 부적을 다 뗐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다시 심방을 갔는데 놀랍게도 부적이 붙은 그 자리에 빨간 십자가로 새겨놓은 종이를 다 붙여놨더라고요. 빨간 십자가가 우리를 지켜줄 거야. <laughs> 저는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처음 신앙을 가진 사람의 그 순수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지는 않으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런데 그런 신앙을 계속 가지면 안 됩니다. 그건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과 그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미신적 신앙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런 잘못된 신앙을 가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그들의 죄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고 단순히 법궤라는 물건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던 그들의 잘못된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은 떠나셨습니다. 이카봇 하셨습니다. 그럴 때에 법궤는 그저 나무 궤짝에 불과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법궤가 블레셋에 와서는 놀라운 능력을 나타냅니다. 왜 그랬을까요? 블레셋 사람들은 법궤와 하나님을 동일시했습니다. 하나님이 법궤고 법궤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법궤를 빼앗아 오는 것을 그들이 하나님을 포로로 잡아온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신전에 하나님의 궤를 그들의 신전에 두는 것을 통해서 그들의 신, 다곤 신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굴복했다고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침묵하실 수 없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그냥 있을 수 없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위대하심과 자신의 전능하심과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셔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블레셋 가운데 분명하게 알려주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겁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9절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11절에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여호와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그들 가운데 더했다는 겁니다. 이 엄중이라는 말이, 제가 또 유식한 말 좀 쓰겠습니다. 카바드라는 말입니다. 카바드라는 말을 기억하십니까? 제가 지난주에 그토록 소리쳤던 말입니다. 중의, 존귀, 무겁게, 또 영광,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손이 엄중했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더하셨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찮게 생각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온 세상 가운데 사람 만국 가운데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자연을 통해서 드러내시고 역사를 통해서 드러내십니다. 이 땅에 일어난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 손이 우리를 붙들고 그 손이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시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세상 가운데 보여지기를 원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를 본 자가 아버지를 보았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살아가시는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교회와 성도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세상은 오늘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하나님을 보이라! 뭘 통해서요? 너희들의 삶을 통해서. 새 정부가 들어서고 청문회가 계속 되어지고 있는데 지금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 중소기업 장관 후보자 박성진 교수에 대한 거죠. 포항공대 교수인데 이분에 대한 반대가 상당히 지금 많습니다. 반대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분이 창조과학계 이사로 있으면서 창조과학 활동을 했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그분이 가지고 있는 역사관이 너무 보수적이다, 뉴라이트 사관이다, 이유들 때문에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인 창조과학자라는 것에 대한 비난을 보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것은 개인의 신앙이다. 그건 비난할 수 없다. 그러나 과학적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증명하려 하는 것은 그건 과학자로 살 일이 아니고 그런 사람은 공직자가 될 수 없다 라는 이유였습니다. 그 소리 들으니까 열이 막 나요. 화가 나요. 여러분, 그가 기독교 신앙을 가졌고 그래서 그가 믿는 신앙을 증명하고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니에요? 근데 그것이 공직자가 될 수 없는 이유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이 교회를 그렇게 봅니다. 뼈딱하게 교회를 봐요.
그러면서 이 박 교수님을 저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이 있는지도 잘 모르고요. 다만 제가 그분이 방송에 인터뷰를 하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제 마음에 사실 이런 아쉬움을 좀 가졌었습니다. 무슨 얘기가 있냐 그러면은 오해는 마십시오. 제가 그냥 단순히 그런 느낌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분의 개인적인 상황 이런 것들 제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좀 단호하게 얘기는 할 수 없었을까라고 하는 아쉬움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세상 창조를 믿는다. 그리고 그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하려고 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나로서는 당연한 일이다. 그게 문제가 된다면은 나 안 한다. 이렇게 좀 <laughs> 물론 제 저번 성경이지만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교회를 통해서 성도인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날 법궤가 무엇입니까? 교회이고 성도입니다. 성도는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오늘 우리가 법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을 가지고 살지 않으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은 나무개짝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블레셋 가운데 그 법궤를 통해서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법궤의 변신이 필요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